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.
알았어.
다들 다들 진짜로.
어. 메르시 필, 한조 왼쪽 필, 네, 왼쪽.
메르 메르 뒤에 트레 있다. 브리님 나 피 줘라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배그자. <laughs> 뭐라는 거야? 아 트레 잡는데.
안 보여, 안 보여. 아나 어디, 아, 아나 어디 있지?
아니 아니 아나 방금.
아,
아 마리아 아나 방금
가게, 가게.
클클님 뒤에 있었습니다.
오, 어, 불이 앞이에요 너무.
아.
한조 뭐 있겠다. 왼쪽에 공 있는 거.
고라 잡! 우와! 나한테 오지 마!
가만히 있었어요.
아.
아! 아픕니다.
어 더워.
아,
아직 그만둘 생각 없어.
어, 뭐야 이거?
나이스, 나이스.
저희 자탄 와요. 저 최대한 먹어볼게요.
어, 왼쪽 콜롬에다 원숭이하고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주방 빠짐? 덮쳐, 덮쳐, 덮쳐라.
땡이다, 롤링이다.
나 쏘니. 아웃.
한조 필, 한조 필.
트레님 또 나, 나한테 오지 또. 보기만 해봐.
왼손.
잘한다. 한조 부활했어요.
필터 필, 필터 필.
아,
잘 가요. 어, 어, 뭐, 어디고.
뒤로 뒤로 우리 끝이야. 어, 뭐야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 이제 괜찮을 거야.
오.
치료제 투여했다.
아, 점프 잘못했다.
오,
와, 죽었다.
좀 아플 거야.
아, 얘 힐 받는다, 힐 받는다.
일로와, 그레이!
아, 네. 저 자탄 있다.
그레이!
자탄 있다.
어, 어, 야, 어,
나 죽어요, 나 죽어요?
저기 힐 밴인데.
어, 어, 커, 커.
어, 뭐야.
어, 뭐야, 용 뭐야?
팔.
갑자기 용이 나타났어.
이거 조금만 더 버티면 할만해요. 아니, 아니다.
아니, 할만해. 안 했어.
아, 매우 할만해, 이거.
트레님 그만해!
어, 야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막았는데?
어!
비벼야 돼.
빨리 나와.
에,
할만해. 안 없어.
그레이 가자!
어, 비빔이다.
없어. 할만해.
어, 야, 야, 자탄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<laughs>